하고 말씀을 증거하겠습니다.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나의 곁에 항상 계셔 나의 맘과 모든 생각 지키시고 인도하네. 나의 슬픔 위로하고 나의 멍에 함께 되어주시는 사랑의 주 예수님은 영원하신 나의 목자, 그의 품에 안기어서 영원토록 나 살리. 나를 축복하시는 주님, 주의 성령 부으시사 나의 말과 모든 행실 주를 위해 이끄시네. 세상 이길 힘 주시고 천성 향해 날 인도해 주시는 능력의 주 예수님은 영원하신 나의 소망, 그의 나라 가기까지 주를 위해 나 살리. 나를 사랑하시는 주님, 주의 말씀 내게 주사 나의 발과 모든 길을 비추시고 인도하네. 푸른 초장 물가으로 나를 항상 인도하여 사랑의 주 예수님은 영원하신 나의 목자, 그의 사랑 영원토록 감사하며 나 살으리.
아멘. 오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믿는 게 중요해요. 아멘. 그리고 이 말씀을 믿고 하나님 앞에 정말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기를 원합니다. 이런 마음의 자세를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맥추절을 지키고 축복을 받자입니다. 오늘은 맥추 감사절입니다. 맥추 감사절을 맞이하여 모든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은총과 능력과 축복을 받는 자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기독교 3대 절기 중 맥추절인데, 맥추절은 한 해의 전반기가 끝나고 후반기가 시작되는 7월 첫 주일에 지키는 것입니다. 맥추 감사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농사를 지어 처음 수확한 것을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드리는 절기입니다. 우리의 인생길에서 모든 것이 다 있어도 하나님의 은혜가 없이는 행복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아야 돼요. 어렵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켜 하늘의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축복을 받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지도자 모세를 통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맥추 절기를 지키라고 하시며 축복을 약속하시는 말씀입니다. 본문 21절을 보면 너는 엿새 동안 일하고 일곱째 날에는 쉴지니 밭갈 때에나 거둘 때에도 쉴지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보면 엿새 동안은 열심히 일하고 일곱째 되는 날에는 쉬며 하나님께 와서 예배를 드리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정하신 절기를 지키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본문 22절에 보면 칠칠절 곧 맥추의 초실절을 지키고 세말에는 수장절을 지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칠칠절은 그해 처음으로 추수한 보리와 밀을 하나님에게 바치는 유대인의 절기이며 무교절로부터 50일째 되는 날입니다. 맥추절은 원래 오순절 칠칠절과 같은 날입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3장 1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맥추절을 지키라. 맥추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라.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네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맥추절을 지키라고 하나님께서 명령하셨습니다. 하늘의 축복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순종이 제일 중요합니다. 순종은 축복의 통로라고 볼 수가 있어요. 보면 23절에 와서는 너희의 모든 남자는 매년 세 번씩 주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 앞에 보일지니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매년 세 번씩 절기를 지키며 하나님의 앞에 와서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너희의 모든 남자는 하나님 앞에 보이라고 분명히 말씀하셨듯이 예배가 중요합니다. 하나님 앞에 나타나 절기를 지키며 진정한 예배자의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을 믿는 자들은 어떤 환경 속에 있을지라도 모든 것에 감사하며 하나님 중심적인 삶을 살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신명기 16장 10절에 보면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16장 10절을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 대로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마음, 기쁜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께 헌금을 많이 드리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우리의 형편대로 감사하는 마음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이 가장 중요하며 하나님께서 기뻐 받아 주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리고 15절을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너는 이레 동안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오늘 말씀에 보면 절기를 지킨다는 말씀이 많이 나옵니다. 절기를 지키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 모든 소출과 네 손으로 행한 모든 일에 복을 주실 것이니 너는 온전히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이것은 믿음입니다. 온전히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고 약속하시며 온전히 즐거워하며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시고 계십니다. 16절을 보면 너의 가운데 모든 남자는 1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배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배옵지 말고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서 그 힘대로 드릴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나에게 복을 주신 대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기쁨으로 드리라는 것입니다. 그냥 어디서 대출받고 빌려서 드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내가 있는 것의 형편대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각 사람에게 주신 복이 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축복을 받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우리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몸과 마음과 물질을 자원하는 마음과 기쁨으로 온전한 예물을 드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24절에 와서는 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이방 나라들을 네 앞에서 쫓아내고 네 지경을 넓히리니 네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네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에 아무도 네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 정말 놀라운 말씀을 주시고 있어요. 오늘 보면 24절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대요. 하나님께서 절기를 지키면 세 가지의 축복을 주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첫째로 내가 이방 나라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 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의 물질을 뺏어가는 이방 나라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쫓아내도록 지켜주시겠다고 역사하고 계셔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아무리 힘든 상대와 전쟁을 한다 할지라도 인간관계를 초월하여 승리하게 하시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고 지켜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둘째로 보면 지경을 넓혀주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 하나님의 역사는 지경을 넓혀가는 역사예요. 이것은 바로 번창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창대한 축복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하나님의 역사는 말씀에 창대한 축복, 왕성한 축복, 번창하는 축복, 모든 것에 넘치는 축복, 지경을 넓혀가는 축복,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그 축복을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맥추 감사절을 지키는 자에게 지경을 넓혀주는 번창하는 축복을 부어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면 24절 후반부에 보면 내가 매년 세 번씩 여호와 내 하나님을 뵈려고 올 때에 아무도 내 땅을 탐내지 못하게 하리라. 아멘. 우리가 가지고 있는 땅을 빼앗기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고 보호해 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셋째로 보면 아무도 내 땅을 탐내지 못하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보호와 안전에 대한 약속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끊임없이 우리를 지켜주시겠다고 약속하고 계셔요. 우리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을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여호와께서 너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평강을 부어주시고 우리 하나님께서 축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한다고 먼저 말씀하셨어요. 창세기 26장 12절에도 보면 이삭이 받은 축복이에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축복의 역사가 오늘날 우리에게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창세기 26장 12절을 보면 이삭이 그 땅에서 농사하여 그 해에 100배나 얻었고, 아멘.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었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으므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했다고 말씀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는 우리에게 창대하고 왕성하고 마침내 거부가 되는 축복이에요. 여기까지 여러분의 믿음의 수준이 올라서길 바랍니다. 믿음의 사이즈를 넓히세요. 우리가 무슨 축복을 받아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이삭이 받은 축복을 나도 받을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신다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멘. 이삭이 농사하는 땅에 축복을 주셔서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할 정도로 축복해 주셨다 그랬어요. 그 축복을 받아야 돼요. 창대하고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는 축복, 이것은 여호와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의 말씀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도 끊임없이 믿음을 가지고 기도해서 이 축복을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리고 여호수아 1장을 보면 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여호수아 1장 3절을 보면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것은 모두 내가 다 너희에게 주었다. 이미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찾으라는 거예요. 아멘. 믿음을 가지고 지혜를 받아서 기도해서 땅을 차지하고 정복하는 역사예요. 여호수아 1장 5절을 보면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아멘. 모세 시대에도 아브라함과 이삭, 야곱에도 축복을 주신 것 같이 우리에게도 오늘날 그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고 있어요. 아멘. 내 평생에 우리 인생의 길에서 너를 당할 자, 대적할 자가 없도록 지켜주시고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아멘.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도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그렇게 말씀하셔요. 근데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강하고 담대하기가 어렵잖아요. 세상의 모든 문제, 물질 문제, 자녀 문제, 사업 문제, 직장 문제, 여러 가지 질병 문제로 우리의 마음을 낙심하고 절망하게 합니다. 그러나 절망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다시 힘을 주시며 소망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 모든 문제를 두려워하지 말고 하나님께 맡기고 너희는 마음을 강하게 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괜찮다, 괜찮다. 내 마음을 스스로 내 마음을 가슴을 두드리며 괜찮아, 괜찮아질 거야, 좋아질 거야. 아멘. 가슴이 답답하잖아요. 문제를 보고 환경을 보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바라보며 괜찮아, 잘 될 거야, 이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아멘. 강하고 담대하세요. 우리의 마음이 강하고 담대해야지 우리는 이 험난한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직 그랬어요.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아멘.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아멘. 어디로 가든지 형통한 축복의 역사가 있습니다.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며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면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내가 형통한 축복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이 뭐예요? 강하고 담대하라. 아멘. 강하고 담대하라. 세상에 살면서 우리는 강하고 담대해서 세상을 정복하고 세상에서 받을 수 있는 모든 지경, 땅, 모든 것을 정복하고 축복을 받을 수 있길 바랍니다. 그러면서 두려워하지 말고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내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 아멘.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 속에서 하나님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면 강하고 담대한 마음이 생깁니다. 그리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않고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으면 모든 것이 불안해요. 두려워집니다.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을 아는 것이 축복입니다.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감사하는 자들에게 축복의 땅을 차지하게 하십니다. 감사. 감사하면은 모든 것에 승리할 수가 있어요. 우리 인생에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모든 것에 축복을 부어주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박국 선지자를 보면 감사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감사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하박국 3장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하박국 시대에도 굉장히 놀랄 일이 많이 있었어요. 하박국 3장 16절을 보면 하박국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세상 돌아가는 것을 들었다는 것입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박국 선지자가 처해 있는 상황은 이스라엘이 외부의 침입으로부터 망하기 바로 직전의 상황입니다. 하박국이 이 소문을 내가 들었을 때에 내 창자가 흔들렸고 내 입술이 떨렸다고 말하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호와의 구원을 바라보며 감사할 수 있는 환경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이렇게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박국 3장 17절에 보면 이렇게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이렇게 중요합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모든 것이 없어요. 있는 것이 아니라 없어요. 없어요. 모든 것이 없어요. 내 마음을, 내 영혼을 피곤하게 하고 나를 슬프게 하고 가진 것이 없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이 살아계시다는 것입니다. 예수의 이름, 예수님이 모든 것을 풀어줄 수 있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것이 우리에게는 중요한 거예요. 세상 사람들이 모든 것을 다 가져도 그것이 언제 어느 때 없어질지 몰라요. 그러나 우리는 끊임없이 예수의 이름을 붙들고 기도할 때에 땅을 차지하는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도록 축복해 주십니다. 예수의 이름을 가진 자는 모든 것을 가진 자입니다. 마음이 부자예요.
여기까지 여러분이 영적으로 성장하시기 바랍니다. 하박국 선지자가 그러잖아요. 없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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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리로다. 아멘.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하박국 선지자를 보면 자기의 필요한 것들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무조건 감사하는 것입니다. 아멘. 19절을 보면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라. 나의 발을 사슴 같게 하시고 나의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시리로다. 아멘. 이것은 믿음이에요. 믿음. 여호와는 나의 힘, 나를 높은 곳으로 다니게 하실 것을 믿어버렸어요. 그렇기 때문에 환경을 두려워하지 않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아멘. 하박국 선지자는 감사할 수 없는 환경에 처해 있어도 조건 없이 계산 없이 무조건 감사하는 마음을 가졌습니다. 우리에게도 이런 믿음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믿는 자들에게 환경의 지배를 받지 않고 이래도 감사 저래도 감사, 그러므로 모든 것에 감사하리로다. 하나님은 나의 아버지시니까. 아멘. 우리의 마음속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하는 마음에는 사단이 틈을 타지 못합니다. 하박국 선지자처럼 나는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하고 나의 구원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기뻐하리로다. 아멘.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역대상 29장 10절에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어요. 역대상 29장 10절을 보면 하나님께 진정으로 감사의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다. 아멘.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가 되시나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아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손에 달려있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이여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입니다. 이렇게 믿음의 고백을 하고 있어요. 감사의 기도를 올리고 있습니다. 인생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다는 것을 뼈저리게 느꼈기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올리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감사의 시작은 축복의 시작입니다. 불평의 시작은 저주의 시작이라 그랬어요. 우리가 행복하기 위해서 슬픔의 말, 근심하는 말, 걱정하는 말, 불평하는 말, 우울하게 하는 말, 절망적인 말은 버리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불행할 때 감사하면 불행이 끝나고 형통할 때 감사하면 형통이 연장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감사가 우리 인생의 운명을 바꾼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고난 속에서도 감사하는 자에게 축복을 부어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시편 118편 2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18편 26절을 보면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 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이곳에 모였습니다. 진정한 예배자의 삶을 살기 위해서 오늘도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예배드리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이름으로 오는 자가 복이 있으며 우리가 여호와의 집에서 너희를 축복하였도다. 아멘. 축복은 하나님의 성전에서부터 흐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제단에서 흐르는 생명수가 우리의 영혼을 살립니다. 우리의 인생을 살립니다. 아멘. 우리 인생의 풍성한 축복은 하나님의 성전에서부터 시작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예배 후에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축복이 쏟아지게 돼 있습니다. 27절을 보면 여호와는 하나님이시라 그가 우리에게 빛을 비추셨으니 밧줄로 절기제물을 제단뿔에 맬지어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제단뿔에 우리의 절기의 예물을 드려 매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세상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잠언 3장 9절에 10절 말씀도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내 재물과 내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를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아멘. 우리의 창고가 가득히 채워지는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내 포도주 틀에 새 포도즙이 넘쳐나리라. 아멘. 넘쳐나는 축복의 역사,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편 118편 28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다윗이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께 감사하리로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라 내가 주를 높이리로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심에 감사합니다. 주는 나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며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주는 우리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우리를 지켜주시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시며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시면서 데살로니가 5장 16절 18절에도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 수 있는 것은 바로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믿음이 없이는 이렇게 살기 어려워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세상을 초월합니다. 아멘. 우리의 축복은 하나님께로부터 옵니다. 매사에 하나님을 인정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잠언 3장 6절을 보면 너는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라. 인정하라. 아멘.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어렵고 힘들어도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맡기는 자에게 축복의 통로를 열어주십니다. 그래서 어렵고 힘들면 빌립보서 4장 6절로 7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 하나님께서 어렵고 힘들면 기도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을 먼저 보겠습니다. 빌립보서 4장 4절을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세상에서 기쁜 일만 있을 수 없기 때문에 이렇게 기뻐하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또 강조하고 있어요. 우리는 세상에서 슬픔, 걱정, 기쁜 일, 좋은 일 반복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계속 기뻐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속에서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면서 6절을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중요한 메시지잖아요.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아야 되는데 염려할 일이 너무나도 많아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시기 위해서입니다. 아멘. 그리고 고칠 것은 고치고 다시 AS 수술시켜 주셔서 치료시켜 주셔서 더 좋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축복이 숨겨져 있습니다. 아멘. 그러면 우리는 믿음을 갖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멘. 빌립보서 4장 7절을 보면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신다고 약속하고 계십니다. 어렵고 힘들수록 믿음을 가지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환경을 초월하고 기도로 승리하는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빌립보서 4장 19절에 우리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셔요. 나의 하나님이 너희의 모든 쓸 것을 채워주시리라 말씀하십니다. 아멘. 물건의 축복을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슬플 때나 기쁠 때나 항상 감사하며 사는 자에게 감사할 일이 많이 생겨나게 하십니다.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면 우리가 행복해져요. 아멘. 감사하지 않으면 슬픈 걱정, 근심이 떠나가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에 기쁨과 평강이 넘쳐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믿음을 가지고 세상을 초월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차고 넘쳐나는 풍성한 축복을 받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멘.